프로그래머스 데브코스 백엔드 5기 7회차 5팀 5억년 버튼 프로젝트 맛잘알즈 시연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회원가입은 제외하고 로그인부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기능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포인트를 충전 진행하고 시연 계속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같은 경우엔 토스페이로 실제 결제를 진행을 할 수 있고, 포인트 충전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포인트가 잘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당 찾기 기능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식당 찾기 같은 경우에는 카테고리를 통해서 이렇게 원하는 자기 주변 지역의 정보들을 확인을 할 수 있고, 식당 검색을 통해서 원하는 식당에 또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해당 상세 보기를 통해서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예약을 진행하여 예약이 완료됐다는 문구와 함께 예약이 완료됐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맛집 탐험 파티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맛집 탐험 파티 같은 경우 원하는 조건이나 조건 없이 원하는 사람들과 함께 파티를 생성을 할 수 있습니다. 파티를 통해 파티 생성을 하면 파티 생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자신의 파티도 생성이 됐음을 프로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센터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고객센터 같은 경우에는 관리자에게 이제 문의를 하기 위해 글을 작성하면 이렇게 문의 글이 올라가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 문의 글이 작성이 되면 이에 따라서 디스코드 알림봇을 통해서 문의 내용을 관리자는 확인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ogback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Logback 같은 경우에는 저희 프로젝트의 이제 실제 배포 환경에서 이제 로그들을 확인을 할 수 있고 그에 대한 정리를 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용된 서버의 환경들을 확인할 수 있고, 네, 이상으로 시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